패기를 보여줘.
시원해요. 저 녀석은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요.
불타올라.
완벽한 역전, 격파.
도망 못 찰걸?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이 싸움 내가 돕게 해줘.
널 위해 준비했.
말로 좀 하자고요.
나 좀 재밌게.
내가 돕게 해줘.
말로 좀 하자고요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내가 돕게 해줘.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아직 뭘 모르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 이 정도쯤이야.
말로 좀 하자고요.